왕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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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내줘라.
야, 야, 맨발 괜찮아?
어? 야, 이렇게 맞았는데 괜찮겠냐? 너 같았으면 죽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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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피 안 나잖아.
여기랑 여기랑.
아파? 넌 덩치만 컸지 싸움도 못하고 병신. 이럴 때 왕초 도와주면 얼마나 좋냐?
아, 그런 소리 하지 마. 왕초 터지면은 그래도 하마형밖에 업고 갈 사람 없어.
재수없게 재 뿌리고 앉아있어.
단장님 손에 잡히기만 하면 오늘 매치는 끝이야.
저기 전국 씨름대에서 삼 년 연장 저기 소새끼를 타, 타셨다면서요?
소새끼가 아니라 황소요, 황소.
일어나.
황소가 아니라 염소 아니었어?
어째 나도 그런 것 같다. 일어나.
일어나라.
괜찮냐? 일어나라. 힘들면 계속 누워있고.
괜찮냐? 일어나라. 힘들면 그냥 누워있고.
그만둬!
걱정 마시오. 오늘 멸치놈 제사법 내가 만들어.
발가락! 내가 졌다.
그래, 형도 네 말이 맞는 것 같다. 어차피 이거 뭐 움막에 둬봐야 애들 버릇만 나빠지고 못 쓰겠어.
춘삼아, 이거 이 돈 내가 잘 알거든. 이거 네가 얼마나 힘들게 피땀 흘려서 번 돈이야. 내가 안...
야, 이거 이렇게 힘들게 번 거 아니야?
아니 뭐 여, 여하튼간에 춘삼아, 내가 말이야 책임지고 이 돈 어? 내가 일 년 안에 두 배, 아니 열두 배로 내가 만들어줄게. 걱정하지 마.
그래, 고맙다. 야, 그리고 뭐 애들만 데리고 집 질려니까 도저히 못 짓겠다. 네가 좀 업자 좀 붙여갖고 집 좀 지어줄래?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아주 이 층 집으로 멋들어지게 지어줄게.
그래. 그리고 말이야, 우리 연지 영화도 좀 부탁한다.
영화?
연지 계속 영화 일 잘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라.
춘삼이 너도 이제 예술을 사랑하는구나. 아, 염천교 겨우지양처가 예술인이 된 거야. 어? <laughs> 야!
갖다 줬어? 어.
덕질하다가!
그래 임마.
한 뭉치도 안 남기고?
아, 이게 진짜 내 맨발이냐? 맨발이야?
아, 왜 내 이름 팔고 그래? 아,
아, 뭐 하는 거야?
아, 아니 왕초 진짜 이상하지 않아? 아니 왜 형도 같은 도둑놈한테 돈을 맡기냐?
야, 책에도 나와 있잖아.
뭐라고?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왕초는 한번 의리를 주면 그놈이 도적질을 하던 사기를 치던 그놈 말만 믿는다니까 그냥.
저러다가 왕초가 덜컥 장가가면 정말 우리 새 된다 새.
어 뭐라고? 아, 장가?
왕초 장가 안 가, 걱정하지 마.
들은 얘기가 있어서 그래 임마.
별 걱정들 하고 지랄들이야.
나 아직 왕초한테 결혼 얘기는 안 꺼냈어.
누나, 지금 무세형 얘기는 그 얘기가 아니라.
알아. 그치만 내 나이가 있잖아. 그리고 날파리 너도 아직은 내가 더 돌봐줘야 돼.
야, 까마귀, 넌 어쩌면 자기 중심적으로 다 얘기를 꺼내냐?
어, 언젠간 하긴 해야겠지만 집이나 장만해 놓고. 어, 니들 자꾸 결혼 얘기 꺼내지 마. 창피해 죽겠잖아. 그만해.
야, 네 누나 어떡하면 좋냐?
걱정이네 나도. 아, 그러다 진짜 왕초 딴 여자랑 결혼해. 무세형, 근데 왕초가 뭘 했는데?
꼭 말해야 하냐? 왕초랑은 어렸을 때부터 저 쌍판떼기만 보면.
큰 건지 작은 건지 안다고?
그래 임마.
나도 킹스타에서 들었는데 왕호형이 흘렸어. 뭐 한연지랑 다시 만난다네?
하기사 무슨 왕초가 중요? 이제 자기 갈 길을 가야지.
아, 근데 우리 왕초가 장가 가면은 우린 누구랑 살지?
내가 그 움막 애들하고만 뒹굴어서 잘 몰라요.
뭐요?
그러니까 움막에 우리들은 그냥 다 한 군데서 같이 자거든요.
알아요. 저번에 봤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어, 남자랑 여자랑 같이 살게 되면은
같이 살면?
둘이서만 사는 거잖아요.
음, 우리 둘이서만. 춘삼 씨랑 나랑 단둘이서만.
우리 둘이서?
우리 둘이.
근데 문제가 나는 움막 애들을 계속 돌봐줘야 되거든요.
난 춘삼 씨가 다른 남자들하고 다르다는 거 잘 알아요. 춘삼 씨가 꼭 해야 될 일을 하지 말라고 고집 피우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연지 씨도 계속 영화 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움막이 직장이 되면 돼요, 춘삼 씨.
직장?
응. 아침에 출근해서 움막 식구들이랑 일하고 돌봐주고 저녁에 퇴근해서.
어디로 퇴근해서?
집으로 퇴근하지?
어디 집?
우리 집.
그럼 우리는
결혼해요, 우리.
결혼?
왜요? 난 춘삼 씨랑 같이 살고 싶어요.
그거 어, 어떻게 하는 건데요, 결혼?
우선 약혼식부터 해요. 사람들한테 다 알리고 싶어요.
그거 어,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저, 춘삼 씨랑 나 친한 사람들 불러놓고 저, 킹스타에서 일요일날 쉬잖아요. 응?
가만 있어봐. 일요, 일요일이면은
이달 이십오일이요. 괜찮죠?
아야, 나 갑자기 눈이 눈이 좀 따가워진 것 같아요. 아, 따가워.
저, 전화 왔는데.
아, 저 나 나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번호만 알면.
안 되는 거네. 이래서 킹스타. 예, 그러면 어, 그냥 다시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날입니다. 이 염천교 거지대장인 김춘삼이하고 우리 만인의 스타 한연장이 약혼을 한다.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이 윗바닥 인생하고 이 하이 클래스한 인생.
이거 봐, 임 사장. 그따위로 하려면은 말이야 사회 보지 마. 내가 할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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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집에 있니? 아니, 충격적인 건 사실이고 내 눈으로 봐도 절대 믿어지지가 않는데 그럼 어떻게? 어? 어? <laughs> 예, 하여튼 예, 축하합니다. 일단 박수! 예, 그렇습니다. 아, 축하를 드리면서 아 참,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께 특별히 당부의 말씀을 한마디 올리자면은 이 당분간만은 이 약혼 사실을 좀 비밀로 해주십사 하는 겁니다. 지금 극장에 사람이 한창 막 꼬이기 시작했는데 어? 기자들이 뭐라고 좀 함부로 나불대면은 큰일 나지, 큰일 나. 어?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이 당분간만은 입에 이 자물통을 좀 해주십시오.
말뻔생. 너, 너 안 되겠다. 아무래도. 너 나와. 나, 나, 내려와. 내려와.
아, 지배님, 그게 아니야.
아, 내려와, 임마.
아, 아, 저, 어, 어, 아니.
자식이 시, 신성한 약혼식에 주둥아리를 함부로 놀리냐, 임마. 자물통이 왜 나와, 자식아.
이거 안 나오는 거예요?
안 나와도 괜찮아.
아,
아,
야, 춘삼아, 내가 바쁜 일 있어서 먼저 가야 되거든.
에, 오늘은 단기 사천이백팔십 허구도 삼 년 서기 천구백.
어? 그 연지야, 일단 축하하고 너 이거 당분간 비밀로 해야 된다. 어? 저 오늘 밤에 그 행사 이따 연락할게.
나쁜 놈, 지가 내 가슴에 세발 뜨고 방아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까마가 이왕 이렇게 된 거 둘이서 잘 먹고 잘 살면 좋잖아.
너 배 안 없냐? 나 배 아파서 그렇게 못해. 나 이제 혼자 어떻게 살아?
아이, 내가 있잖아. 너는 평생 머슴을 데리고 사는겨. 나는 있잖아. 네가 죽으라면 죽고 자빠지라면 자빠지는 내가 있는데 뭔 걱정이냐.
마야,
응, 빨리 말해봐. 내가 뭐든 들어줄게.
내가 시키는 거 다 할 수 있어?
아, 빨리 얘기해보니까 내가 다 들어줄게.
저 여우 같은 계집애 두들겨 패고 내 왕초 좀 데려다 줘.
참, 너 같은 애는 동서고금 어떤 책에도 안 나올게.
꺼져! 꺼져! 너 같은 거 백 명, 천 명 있어도 다 소용없어! 꺼져!
야, 어디 가냐?
나도!
야, 어디 가냐 말이야!
나도 나 찾지 마! 나 혀 깨물고 꽉 죽어버릴 거야!
야, 까마 같이 가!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야, 까마가!
얼씨구나 들어간다. 절씨구나 들어간다.
일자나 한자나 들고나 보니 일월이라 야송송 밤중 샛별이 환연하다. 이자 이자나 한자나 들고나 보니 진주 기생 농계는 외장목을 안고 진주 남강에 떨어졌네. 삼자 삼자나 한자나 들고나 보니 삼월이라 삼진날 제비 한 쌍이 날아든다.
축하해요, 연지야. 좋겠어요, 춘삼 씨.
아 근데 주한, 주한이는?
같이 나오다가 전화 받고 급한 일이라고 나중에 온대요.
정말 축하해요. 두 분 정말 잘 어울려요.
근데 저 김빠는
분명히 온다고 그랬는데 부대 일로 좀 바쁜가 봐요. 일요일도 없어요, 요새는.
아, 왕초 진심으로 축하해요. 야, 니네 어떻게?
국방강화 국민위원회 위원장님께서 이거 갖다 주라 그래서 와버렸다.
그래, 이정재한테 고맙다 그러고 뭐 이왕에 왔으니까 뭐 좀 먹고 가라.
도끼 형, 고등어 좀 먹고 가지.
저 고등... 나도 축하는 하는데 말이다. 나도 남일 같지 않아서 아주 걱정이 돼버려야. 춘삼이랑 결혼하겠다는 아가씨 용기는 상당히 기특한데 걔는 박은 나보다 눈은 나쁜가 보소. <laughs> 춘삼이는 말이야, 사람이 아니라 헛개비요. 민족이 없은께 대한민국 땅엔 김춘삼이란 놈은 있어도 없는 것이야. 사람 구실도 못하는 놈하고 뭐 달라고 결혼을 하려고 그럴까?
야, 야, 바, 발가락 넣어 이제 저 붙어. 아유,
아니, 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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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손님, 그냥 가세요.
민족도 없는 놈이 자식 새끼 낳아갖고 호적에도 못 올릴 텐데 자식 새끼도 거지 새끼 만들라 그러냐? 어?
어, 김빠.
어, 자, 빨리 모여봐. 자, 저 축하해요. 네, 어, 나쁜 소식이 있어요. 북쪽 애들이 새벽에 쳐들어왔어요.
환영 씨, 무슨 소리야 갑자기?
전쟁이 일어났어요.
모두 피난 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한영 씨는?
난 부대 가봐야 돼. 곧 전투에 투입될 거야.
아, 전쟁 일어나면 뭐가 어떻게 되는데?
초반엔 상당히 힘들 거예요. 내가 최근에 들은 정보로는 북쪽에 비해선 우린 병력도 많이 부족하고.
아니, 군인이 그렇게 모자라?
병력도 그렇고 무기도 그렇고 우리가 뒤지는 게 많아요. 대한민국의 젊은 남자들이 다 입대를 해도 부족합니다.
그, 그러면 나도 군대 가야 될까?
아니, 왕초가요?
왜? 나, 나는 안, 안, 안 되나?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니, 대한민국 남자들 다 입대도 모자른다며.
물론 그렇긴 한데 왕초는.
왜 민족도 없는 거지들은 안 받아준다는 거야?
아니요, 난 그런 뜻이 아니라.
그럼 이름 석자밖에 모르는 놈들은 안 된다는 거야? 뭐야?
춘삼 씨.
아, 빨갱이들 밀고 내려오는데 나 같은 놈들은 나라 위해서 싸울 자격도 없다는 거야?
지금 장정한 사람이 아쉬운 마당에 싫어할 이유는 없겠지만 내가 부대에 돌아가서 알아볼게요. 움막에서 기다리세요.
한영아.
너무 걱정 마시고 안전한 데 피할 수 있도록 하세요. 몸 조심하세요. 어머니.
연지 씨 부모님 지금 어디 계세요? 두 달 전에 대구로 내려가셨어요.
오빠, 네가 연지 좀 집에 데려다 줄 수 있냐?
예, 그러죠. 부대 가는 길이니까. 자, 연지 씨, 어, 타시죠. 민재.
춘삼 씨 나랑 같이 있으면 안 돼요?
나 애들 움막에다 데려다 주고 갈 테니까 집에서 기다려.
춘삼 씨 일부러 군대 갈 필요 없잖아. 그냥 나랑 같이 있으면 안 돼?
김빠 시간 없어. 금방 갈게. 집에서 꼼짝 말고 있어.
연지 씨, 빨리 타세요.